Morning everyone. It's happy Tuesday입니다.
Tuesday.
어제는 개인적인 사정으로 돌려서 죄송합니다. 오늘은 Proverbs chapter eighteen의 verse nine. 지난번에 이거 있잖아. 남의 말하기를 좋아하는 자의 말은 별식과 같아서 뱃속 깊은 데로 내려가느니라.
The words of a gossip are like choice morsel. They go down to a man's inmost, inmost heart.
라는 말씀했죠. 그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남의 말 그렇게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 그죠? 응?
음,
그래서 그 뱃속 깊은 데로 가서 사라지지 않으니까 얼마나 위험하고 끔찍합니까? 그죠?
음.
그런 말씀을 나눠봤고 오늘 말씀을 진짜 어떤 인간 모두에게 해주는 또 말씀이라고 보입니다. 한글 성경 읽어줄까요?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이니라.
와, 이런 말씀을, 그치?
음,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는 뭐야? 집이 망하는 거잖아.
음,
집안을 말아먹는 자의 형제니라. 형제가 어떤 의미겠어?
그래.
그러니까 굉장히 닮은 거지. 어, 너네 자매 같아. 너네 형제 같아. 그러면 어떤 의미겠어? 닮았다는 거잖아. 굉장히 유사하고 똑같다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곧 패가하는 자랑 마찬가지다. 그치?
음,
망한다는 거죠. 그치? 게을리하는 자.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 왜 우리가 그 생각이 나는데 그 그 창, 태- 태초에 응?
음,
인간을 창조해 주시다가 이제 죄를 지은 다음에 벌로 뭐 받았는지 알아?
음. 누가?
하나님이 벌을 준 게 여자들한테는 임신하는 고통을 줬잖아.
남자는 일하게 하는 거.
자신한테. 어, 남자 일하게 했잖아요. 그쵸?
음,
근데 어떻게 보면 자기 일을 하는 게 기본 세팅 값인 거야.
음.
자기가 너는 학생이니까 공부를 하는 거. 엄마는 엄마 역할 하는 거. 그리고 엄마 직장에서 일하고 아빠도 직장에서 일하는 자기 일이 있잖아.
그럼 여자는 일을 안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사회가 바뀌어서 어떻게 보면은 그 일이 노동의 대가를 이제 어떻게 보면 돈을 주고 원래 여자들이 했던 일을 맡겨서 하잖아.
음.
예를 들면 뭘 사 먹는다거나, 그치?
어.
그러니까 그 돈을 벌어와서 대체를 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런 세상이 된 거긴 하죠. 어쨌든 자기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라고 하셨어요. 그쵸?
음,
그러니까 되게 잘 새겨들을 일인 거야. 엄마도 엄마의 똑바로 해야 되는 거고, 너도 너 일을 똑바로 해야 안 망한다는 거죠. 그죠? 그지?
음.
하필이면 이런 말씀이. 그죠? 내가 억지로 한 게 아니야. 그래서, 아, 웃지 말고. 자, 근데 여, 아, 진짜, 봐봐. 여기에서 이 성경을 일단 영어로 볼게요. One, 어떤 사람이야? Who is slack?
Who is slack?
무슨 뜻이래요?
게으른.
어, 게으른 자는, 근데 뭐에 있어서 게으른 자?
In his work. 그죠? Work 하면 성인들이 하는 그 일도 일이지만 학업도 work라고 하거든.
음.
그러니까 본인에게 주어진 일을 게으르게 하는 사람은 brother to one, 어떤 사람?
음.
누구에게 형제다?
Who destroys.
어, who destroys. 그래서 그래서 그 망치는 거야. 그러면 이 의미가 조금 더 와닿지 않을까 봐 일부러 이거 영어로 의미를 찾아왔어요. 그러면 이게 강력한 경고래요. 뭐에 대한 경고냐? 뭐의 위험성에 대한 경- 경고냐면 게으름과 나태함. 이거 진짜 그렇게 나왔어. Laziness and neglect. 그러면 업무 태만 알아? 자기가 할 게 있는데 소홀히 하고 대충 하고 그냥 적당히 하는 거. <laughs> 성경에서 뭐래요? 적당히 하고 게으르게 하고 해도 된대요? 그치? 그렇게 하면 안 된대요. 왜냐하면 봐봐.
적당히 해도 돼.
It makes the surprising statement 뭐냐면 lazy 하거나 careless, 굉장히 부주의하고 그냥 적당히 게으르게 하는 거는, 우리 일을 그렇게 하는 것은 뭐랑 유사하다. 이게 관건이야. Actively causing harm. 뭔가 해를 적극적으로 끼치는 거나 마찬가지라. 이해 갑니까? 영어로 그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one who is slack in his work is brother to one who destroys. 다섯 번 읽어볼게요. 시작. One who is slack in his work is brother to one who destroys. One who is slack in his work is brother to one who destroys. One who is slack in his work is brother to one who destroys. One who is slack in his work is brother to one who destroys. One who is slack in his work is brother to one who destroys. 해볼 수 있어요? One
음. One who is slack to hi- uh, in his work is brother to
in his work is brother one
one who
망치고 폐가 destroys.
Destroy.
해볼까요? 두 번만 더 해볼까? 그러면 one who
One who one who in
slack in slack in 아, 어, who, who is slack in
one who slack one who is slack in his work
is brother to one who destroys.
his, to one who
한번 다시 해봐. One who who is slack 뭐에 있어서 his work 그쵸?
One is slack in his is
뭐라고요?
a brother, is brother to one who- one who destroys.
Brother. 그냥 brother to one 어, 어, 잘했습니다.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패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그치?
음.
옛날에 나 그런 표현을 들었던 것 같아. 어릴 때. 약간 속담은 아닌데, 어휴, 그, 이렇게 막 이렇게 차림새가, 어? 이렇게 꾀죄죄하고 그러면, 어휴, 그지가 와서 형이라 그러겠다. 막 이런 그런 표현 들어봤나요?
음, 아니요.
어쨌든 뭐, 그리고 그만큼 형, 동생, 어? 자매 이러면 굉장히 닮았다. 유사하다. 어? 너 무슨 여- 유명한 연예인이랑 어, 쌍둥이 아니야? 막 이렇게 얘기하잖아. 어, 형 아니야? 동생 아니야? 이렇게 하잖아.
음.
그치? 이런 식으로. 자, 그런 거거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다섯 번, 다섯 번 해볼게요. 시작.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laughs> 마무리하죠. 시작.
왜 다섯 번? 아, one
어, who is slack in his work is brother to one who destroys.
Destroys.
One who is slack in his work is brother to one who destroys.
세 번 아니야?
어, 다섯 번 했었는데 원래? 이거 마지막. 어, 너 외우는 것만 좀 줄여줄게. 시작. One who is slack in his work is brother to one who destroys. One who is slack in his work brother to one who destroys.
is brother,
마지막. One who is slack in his work is brother to one who destroys. 아시겠죠? 그죠? 자기의 일을 손을 잡고 얘기해보자. 자기의 일을 게을리하는 자는 폐가하는 자의 형제니라. 아셨죠? 응?
음,
어떤 메시지라고요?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메시지죠. 그러니까 우리가 게으르게 어설프게 적당히 어? 태만 업무 태만하지 마시고 우리가 성실하게 열심히 주어진 일을, 그치? 우리가 성경에서 나온 그대로 열심히 일을 하고 고생하고 노동을 해야 먹고 살 수 있게 하나님이 어? 설계를 하셨어.
음,
응? 그게 벌이잖아. 그치? 인간이 태초에 죄를 지으면서, 그죠? 응?
음,
이렇게 우리가 받게 된 벌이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는 거야. 어? 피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봐봐, 인과관계가 명확하잖아. 그러면은 하기 싫어서 lazy 하면 어쩔 건데 결과가 뭐야? 망한대잖아.
음,
망하는 거, 집안이 망하고 먹고 살 게 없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응?
음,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우리가 인생을 살 때 우리가 진짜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그치? lazy의 반대는 뭐예요? slack의 반대는 뭐였어?
Discipline.
아니, discipline도 있고 diligent 해야겠죠. 그치?
음.
plan도 있어야 되고요. 여러분, 이 성경에서 진짜 진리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actively causing harm, 뭔가에 적극적으로 해가 되고 폐가하고 망하고 싶지 않으면 destroy, 원래 파괴하다잖아. 그치? 파괴하고 망하고 싶지 않으면 열심히 살아야겠죠? 게으르지 않도록 우리가 오늘부터 노력해 보겠습니다. Happy Tuesday 보내시고요. Have a good one. We'll see you guys tomorrow.
Wednesday,
Bye bye.